분명한 거는 헌재 재판이 결정 나기 전까지 함부로 막 대선을 상정해서 뭘 하는 건 저는 조금 성급하다고 봅니다.
성급하다.
왜냐하면 우리 사회가 아직도 어느 한쪽으로, 물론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이 말도 안 되는 이 법치와 민주주의 유린 행위가 완전 쉽게 단죄가 끝날 것 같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의외로 또 여러 가지 그동안 언론 등을 통해서 좀 오해받은 부분이 있는지 지금 현재 이른바 이제 거리에 나와 계시는 그런 이제 보수적 목소리들이 또 의외로 만만치 않습니다.
예. 네, 만만치 않죠.
만만치 않습니다. 그 등등 따라서 이런 문제에 대한 큰 가닥이 잡히기 전에 대선 이야기하는 건 정말 너무 조급한 이야기다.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고요. 아까 이제 그런 어느 정도 거기에서 이제 국민적인 어느 정도 이제 여론이 이제 정리가 되면 아마 그때 뭐 어느 정도 그렇게 되면 물론 뭐 시간이 있니 없니 이야기를 하지만 국민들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.
현재 결정도 나오고요. 네. 그렇죠.
국민들은 나중에 이제 판을 보고 당신들께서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.
결정하시면.
그래서 너무 정치인들이 당신의 마음 때문에 너무 막 서두르거나 하는 거는 이 혼돈의 국면에서 국민을 하나로 모으는 일은 아닌 것 같아요.